오늘 정치권을 흔든 장면은 이재명 대통령의 업무 보고였습니다. 처음으로 전 과정이 생중계되는 자리에서 고위 공직자들이 대통령의 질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거나 준비되지 않은 모습이 드러나면서 현장이 순식간에 긴장으로 바뀌었습니다. 가장 큰 논란은 인천국제공항공사 이학재 사장이 외화 반출 관련 질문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유해물질 검색 설명을 반복했습니다. 대통령은 가능하냐, 안 하냐 묻는데 왜 자꾸 옆으로 새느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과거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된 인사였던 만큼 더 큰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이어 이집트 공항 개발 사업 관련 설명을 요구하자 사장이 답을 내놓지 못했고 배석 실무자조차 없다는 사실이 드러나 대통령은 3년이나 일했는데 업무 파악이 이렇게 안 돼 있느냐고 다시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질책은 특정 정치 성향의 인사만을 향하지 않았습니다. 이재명 정부에서 임명된 김의겸 새만금개발청장도 개발 계획 설명 과정에서 부정확한 답변을 내놓아 30년째 희망 고문이다. 정치적 비난을 피하려고 애매하게 남겨둔 것 아니냐는 강한 지적을 받았습니다. 이례적으로 생중계된 자리에서 고위 공직자들이 대통령에게 직접 질책을 받는 장면은 국민에게도 큰 충격을 남겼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를 두고 공개적 모욕주기, 권력과시 정치 무대라고 비판했고 민주당은 국정이 국민 앞에 검증받은 장면이라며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대통령실은 특정인을 겨냥한 것이 아니라 평소 국무회의에서도 나오는 자연스러운 질의 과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공직사회 내부에서는 준비되지 않은 답변 하나가 생중계로 드러날 수 있다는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국정 운영 방식이 투명성 강화를 의미하는지 혹은 공직자 압박으로 이어질지 논쟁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업무 보고가 단순한 행정 절차를 넘어 대통령과 공직사회 전체의 긴장관계가 드러나는 장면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방식이 국정 전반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이슈돌이가 계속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을 눌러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한 시사 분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